뱀부 A1 또는 A1 미니에서 지금 이 노즐 부분에 히팅 블럭 교체하는 영상입니다. 사실 교체하는 영상은 보지 않는 게 제일 좋은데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남겨볼게요. 정말 정말 운이 안 좋으면 그 노즐의 이 출력 실패물이 베드에서 끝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 히팅 블록까지 타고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얘는 양반이라고 생각은 해요. 제가 앞서 라방에서 교체했던 거는 히팅 블록에 이렇게까지 타고 올라왔죠. 근데 사실 요것도 긁어내면 쓸 수 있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사실 굉장히 고온으로 사용하는 고속 프린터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해서 얘는 교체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부품을 따로 팝니다. 부품이 이름이 뭐냐면 Heated Heating Assembly라고 하는 부품이 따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요 부품으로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일단 제가 이거는 앞에 결합되어 있던 3개의 나사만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앞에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빼려면 결국에는 저 뒤에 있는 전선 부분을 빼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선부를 뺄 수 있게 푸는 방법. 일단은 4개의 나사, 요 맨 위에 검정색 2개, 맨 위에 검정색 2개랑 밑에 안쪽에 보면 이쪽에 흰 거, 여기 밑에 흰 거, 요렇게 해서 4개의 나사를 먼저 풀어줍니다. 이렇게 4개의 나사를 풀면 요 앞에가 이렇게 덜컹덜컹 열리게 됩니다. 얘를 쭉 뽑으시면 안 돼요. 전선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풀린 것만 이렇게 풀린 것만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뚜껑을 열어야 합니다. 뒤에 뚜껑. 요 완전 뒤에 여기 얘를 열어야 합니다. 여기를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그러면 뒤에 뚜껑을 열었고요.
자, 열고 나면 요 옆에, 여기 보이는 요 옆에 얘가 밀면, 자, 보셨죠? 요게 딸깍 걸려 있는데 요 슬라이스 되는 요 피스가 나옵니다. 됐죠? 그리고 나면 여기 지금 저희가 이제 새롭게 껴야 되는 부품이 여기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빼주고, 그러면 이게 전선이 요 뒤에 연결돼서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이렇게 내려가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여기가 이렇게 됐다 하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지지하기 때문에 사용을 웬만하면, 물론 이게 이렇게 심각하게 한 것도 있지만 사실 이것도 결국엔 냄새가 나기 때문에 얘도 과감하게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이 뒤에도 이렇게 고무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 선을 뒤쪽으로 살짝, 선을 요 고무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살짝 살짝만 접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나사가 새 거가 들어있거든요. 새 부품을 사면. 그래서 요 먼저 나사 구멍 3개 있죠? 이렇게 삼각형으로 먼저 체결을 해주면 됩니다. 가운데는 나사가 아니라 요 뒤에 홈이 있어요. 거기에 끼는 거라서 나사를 처음부터 꽉 조이지 마시고 3개를 어느 정도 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사를 꽉 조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살짝 돌려서 여기 이제 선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꺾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확실히 손이 크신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나름 플라스틱으로 이 전선을 안쪽으로 걸게 할 부분들이 있어요.
전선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요 위에 여기 플라스틱 뒤로 걸쳐야 되고요. 플라스틱 뒤로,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요 윗부분에도 뒤로, 플라스틱 뒤로 전선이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이제 요 뒷부분에서 얘가 요렇게 이렇게 되면 교체가 끝난 거고요. 이제 반대로죠. 다시 조립하는 거는, 자, 여기가 앞부분, 얘가 이렇게 슬라이스로 턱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꼈잖아요. 이쪽 화면에서 보면 여기 턱이 나름 위아래가 걸쳐서 여기 있죠? 네, 이제 전선이 씹히지 않게 들어가야죠. 전선을 안쪽으로 눌러주면서 얘를 쭉 밀면 됩니다. 됐어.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됐고, 뒤 뚜껑은 그냥 열렸기 때문에 얘도 그냥 쭉 힘으로 됐어. 자, 그리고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처음에 열었던 거 4개, 처음에 이렇게 잡아줬잖아요. 요거 4개 나사를 다시 꼽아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노즐을 껴주고, 줄을 딱 켜주고 양말, 새 양말 껴주고 하면 끝! 끝났습니다.